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중앙대에서 Virginia Commonwealth University로 교환학생을 다녀온 차민주입니다.
김유나. 와! 저는 한 학기 파견 갔다 왔고 저의 전공은 영어교육과입니다.
저는 1년을 다녀왔고 전공은 영어 영문학과입니다. 오늘은 VCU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이거 편집해야겠다.
우선 VCU는 버지니아의 주도인 리치몬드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도답게 동부를 여행하기에 굉장히 좋은데요. 미국의 수도 워싱턴 DC의 경우에는 버스 타고 2시간이면 갈 수 있고 비용도 15달러에서 20달러 정도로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그 외에도 뉴욕, 필라델피아, 그리고 동부의 플로리다까지 여행하기 굉장히 좋으니까요. VCU에 파견 오셔서 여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VCU는 아트와 간호로 유명한 학교인데요. 그 외에도 저희가 수강했던 힙합 댄스 클래스나 African 댄스 클래스처럼 재밌는 교양 수업도 많으니 놓치지 말고 수강해보세요.
미디어도 학교가 따로 있기 때문에 저는 미디어 수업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도 Spanish 수업을 들었거든요. 근데 중앙대에서 들을 때는 이제 학점 부담감도 있고 또 Spanish를 이미 잘하는 학생들이 많으니까 여기서는 미국 애들도 Spanish 저처럼 다 똑같은 초보니까 좀 부담 없이 들을 수 있었어요. 그 다음으로 VCU는 미국 내에서도 인종이 다양한 학교로 손꼽히는 학교입니다. 그 덕분에 인종차별도 경험한 적이 거의 정말 없고요. 국제 학생들이 주최하는 글로벌 카페가 매달마다 열려서 다양한 나라의 음식들을 먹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버지니아 주도라 가볼 만한 곳들이 많으니까요. Reading Day, Thanksgiving Day, Fall Break와 Spring Break를 이용해서 꼭 모두 둘러보세요.
그럼 이제 VCU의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장 도움이 많이 됐던 University Support Service 중에는 VCU Library와 Writing Center가 있는데요. Library는 4층 높이의 통창을 가지고 있어서 외관과 내관이 모두 예뻤습니다. 저희 기숙사에서 3분 거리라서 저녁 먹고 가서 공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 테라스도 있어가지고 정말 날씨 좋을 때는 거기서 공부하면 정말 좋았어요.
맞아. 맞아요. 또 English 중에서는 Writing Center가 도움이 많이 되었는데요. 또 다른 교환학생이 이용했을 때 문법과 전반적인 언어를 많이 고쳐줘서 에세이를 쓸 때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Rams Connect라는 앱이 있어요. 이 앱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앱인데 오프라인, 온라인 행사들을 쫙 정리한 scheduler가 있어서 register도 그 안에서 할 수 있고 이번 주에는 어떤 새로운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지 볼 수 있거든요. 그걸 통해서 꼭 다양한 활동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했던 활동 뭐가 있죠?
저희는 일단 기본적으로 Paddleboarding 같은 아웃도어 행사들이 많았어요.
Paddleboarding,
Paddleboarding, Kayaking, white paddling, walk.
kayaking, 그리고 체육관에서 했던 것 중에 K-pop 댄스 그런 것도 다 이 Rams Connect 앱을 통해 신청만 하면 바로 들을 수 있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요. Walk the dog이라는 것도 있어요. 개 산책시키기. 야, 나 그거 신청하고 안 했잖아.
어? 왜 안 했어?
귀찮아서. <laughs> 그리고 제일 좋은 건 뭐니뭐니 해도 Conversation Partner 프로그램이죠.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현지인 buddy를 만나면 같이 놀러도 가고 문자도 하면서 친구를 사귈 수 있어요. 제 buddy도 저와 윤하를 파자마 와인 파티에도 초대해주고 굉장히 다양한 경험을 시켜줬습니다. 또 기숙사도 궁금해하실 텐데요. 기숙사는 기본적으로 4인 1방입니다. 방에는 두 개의 실로 나누어져 있어서 실질적인 룸메는 한 명이라고 보면 돼요. 거실, 부엌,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다 잘 구비되어 있으니까 기숙사 추천합니다.
네, 거실 안에 소파도 있고 굉장히 넓어서 정말 교환학생들이 이용하기에는 정말 최적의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숙소.
hangout도 많이 하고.
따로 외부 숙소 구할 필요 없이.
수업 건물을 가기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제일 먼 게 15분이고 저희는 다 10분 이내로 도착했던 것 같아요.
경영 건물이 제일 멀었는데 그게 15분, 20분? 그쵸?
맞아, 한 15분? 진짜. 또 식당이 있는데요. 식당은 학교에서 운영하는 뷔페인 쉐이퍼와 제휴가 되어 있는 가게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제휴 가게의 경우에는 swipe와 dining dollar, 신용카드로 결제를 할 수 있는데요. dining과 swipe는 학생증에 들어가는 돈 개념으로 swipe는 횟수 차감, dining dollar는 가격 차감으로 이루어집니다. 가격대별로 옵션이 있는데 저희는 25 swipe랑 100달러를 넣어서 잘 생활했던 것 같아요. 한 swipe에 한 12달러 정도 하니까 계산해서 편한 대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dining dollar 스타벅스에서 많이 썼어요. 스타벅스 진짜 그 dining dollar가 남아가지고 학기 말에 진짜 스타벅스 맨날 가서 애들도 사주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나는 dining dollar 충전했어.
맞아, 맞아.
스타스벅 가려고 진짜.
<laughs> 맞아요. dining dollar는 또 충전이 가능하니까 그것도.
그렇다면 파견을 가는 교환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할 정보 저희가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과연 경비가 얼마나 들었을지 궁금하시죠? <laughs> 일단은 VCU의 경우 초기 비용으로 기숙사비 400만 원 정도가 들었고 그 외에 용돈 같은 경우 저희가 쇼핑도 꽤 하고 여행도 또 자주 다니다 보니까 한 학기 정도의 생활비 500만 원 정도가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략 한 학기에 1000만 원 정도 잡고 오시면 부족하지 않으실 것 같은데 그 외에 아마 추가적인 비용은 개인마다 상황이 너무 다르니까요. 저희의 이런 비용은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친구는 어떻게 사귀나요?
와밤.
<laughs> 저희 같은 경우에는 현지 동아리를 추천드립니다. 학기 초에 동아리 박람회를 열면 Asian American 동아리, 테니스 동아리 등 다양한 동아리 부원들을 모집해요.
배드민턴, 퀴디치.
맞아, 맞아. 퀴디치는 <laughs> 저는 가입은 안 했어요. <laughs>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수많은 동아리 중에 활동하기 좋고 친구들을 사귈 수 있을 동아리를 들어가면 현지인 친구들을 정말 잘 챙겨주니까 저희는 꼭 동아리를 들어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저희 같은 경우에는 FACT라고 Filipino American 동아리에 들어갔는데 거기 친구들
사랑해. 다들 저희 이렇게 환영해 주니까 정말 소속됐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참 고마웠어요, 친구들한테.
맞아, 맞아. 다양한 인종 섞인 친구들 파티에 가는 것도 물론 저는 되게 재밌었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아시아 같은 문화가 있는 친구들이랑 놀면 이 친구들이랑 문화와 정서적으로 더 잘 맞는 것도 있고 또 케이팝도 많이 틀어줘서
맞아. 이제 여기 춤추는 영상, 춤추는.
편집해야겠다. 또 가장 중요한 거, 영어 잘해야 되나요? 영어 능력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텐데요.
근데 솔직히 가장 정말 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오픈 마인드와 적극적인 자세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한국인들이 그렇게 영어를 못하지 않거든요. 저희 주입식 교육 참 잘 받아왔잖아요.
맞아.
그래서 배운 걸 가지고 이제 말하기만 하면 되는데 자신감이 참 부족한 것 같아요. 저도 그랬고 네이티브가 아니니까 영어가 완벽할 순 없잖아요. 친구들도 그걸 다 이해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그냥 아시는 거 다 그냥 적극적으로 뱉어보세요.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저 문법을 다 파괴해서 말을 해도 찰떡같이 알아듣는 친구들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말 걸기. 그리고 웃기. 스마일. <laughs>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VCU에 간 이유 한 줄 평!
제가 생각하는 미국 파견으로 VCU를 꼽은 이유는 동부 여행하기 좋은 위치이다. 보스톤, 뉴욕, DC, 이제 리치몬드 이렇게 위치해 있기 때문에 보스턴부터 쭉 동부를 여행하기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꼭 미국의 동부를 완벽 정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문화 존중! 저는 이곳에서 인종차별을 당한 기억이 없습니다. 다양한 인종을 웰컴하는 분위기라서 VCU는 꼭 교환학생 가시기를 추천드릴게요.
그럼 이상으로 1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